마음챙김 확립 수행, 아날라요 비구께서 쓰신 책입니다. 아날라요 비구께서는 이 책의 내용을 요약해서 제시하기 위해서 수행의 바퀴를 그리셨습니다. 중간에는 이제 몸의 사띠를 놓으셨고, 이 몸의 사띠를 기반으로 해서 신수심법 할 때 신, 몸의 사띠 다음에 수, 느낌, 심, 마음 다음에 법에 대한 사띠를 할당을 하셨습니다. 특히 몸의 사띠가 중요하기 때문에 몸 중에서도 몸의 부위들 31가지 내지는 32가지 몸의 해부적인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알아차림을 3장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31가지에서 32가지인데, 32가지 할 때는 여기에 뇌가 포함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요소인데, 이 요소라는 것은 지수화풍 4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지수화풍의 요소들을 다루고, 이렇게 다루게 되면 사념처의 신수심법에서 신, 첫 번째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을 다 다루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면 계가 아주 중요한데, 이 계의 요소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계를 지키는 것 자체가 훌륭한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날라유 비구께서는 7가지 바퀴살의 세 번째 부분에 셀라 계를 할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신수, 느낌입니다. 느낌의 요소를 놓았고, 그 다음에는 신수심, 마음을 놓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법인데, 이 법의 요소는 대념처경에 보게 되면 이 장애들하고 칠각지 외에도 다른 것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장애하고 칠각지 이렇게 두 가지 요소를 대표로 다룬 이유는 초기 경전의 니까야하고 그 다음에 아가마, 아가마라는 것은 아함을 말합니다. 아함, 이 두 가지의 공통 분모가 뭐냐면 법념처에서 이 장애, 니와라나 이거하고 사따보장가, 칠각지 이 두 가지가 이 니까야하고 아가마, 아함의 이 공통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이 바퀴 살에서 자신의 그러한 위치를 점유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장애가 뭐냐면 수행을 막는 그런 요소들인데, 이 장애가 없어지면 칠각지 7가지 깨달음의 요소가 발현되고, 반대로 7가지 깨달음의 요소가 발현되기 시작하면 그때는 장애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법념처에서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어집니다. 이렇게 법의 바퀴에서 중심부에 몸사띠하고 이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31가지 내지 32가지의 몸의 부위들, 그리고 지수화풍 4대, 그 다음에 계를 지키고 느낌과 마음과 그리고 장애를 없애고 칠각지가 이제 발현이 되기 시작하면, 칠각지라는 것은 깨달음의 7가지 요소인데, 깨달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명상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이러한 법들, 이런 법들이 실제적으로는 무상하고 아니짜, 무상의 압박을 받고 그래서 불만족스럽고 고이고 그것은 실체가 아니라는 무아, 이 세 가지에 대한 통찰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때 바로 깨달음의 요소들이 생기는 것이죠. 이 통찰이라는 것은 법에 대한 무상과 고와 무아를 꿰뚫어 보는 것이죠. 실체 없음을 꿰뚫어 보기 때문에 우리 삶이 어떻게 되냐면 어떠한 것에도 의존을 하지 않게 돼요. 그래서 어떠한 것에도 의존하거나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대상, 명상의 대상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다 무상하고 변하고 변화에 압박받고 고이고 실체가 없기 때문에 집착할 만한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통찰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가 사념처 마음챙김 확립수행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퀴가 세상에 굴러가는 그러한 지점, 그러니까 세상과 만나는 이 지점마다 항상 무상고 무아예요. 그래서 항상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항상 어떤 것에도 집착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러한 해탈과 열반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바퀴가 굴러갈 때마다 항상 무상고 무아, 즉 이 책에서는 어떤 것에도 의존하거나 집착하지 않고 머문다. 이것이 바로 이 책의 주제입니다. 이 책의 주제를 약간 더 단순하게 다음과 같이 집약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법의 바퀴인데 저는 이것을 네 가지로 바퀴살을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념처기 때문에 바퀴살이 네 가지가 있는 것이 보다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중간에는 당연히 몸에 대한 마음 챙김 중에서 어떤 마음 챙김이 와야 되냐면 숨. 이 숨이 바로 아나빠나예요. 그러니까 아나빠나 사띠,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 이 사띠를 하게 되면 사띠는 쌈빠자나, 이것의 짝으로 바른 알아차림, 그것이 바로 빠냐예요. 통찰지, 이 통찰지가 사띠와 함께 작동한다는 것이 이 사념처 수행에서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아나빠나 사띠, 이 들숨날숨에 대한 숨에 대한 호흡에 대한 마음 챙김을 하게 되면 통찰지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사념처를 완성하게 된다고 하고, 그 왜 완성이란 말을 쓰셨냐면 이 통찰지로 법을 보아서 법이 무상하고 고이고 무아라는 것을 깊게 알게 되면 그 법에서 우리는 해탈하게 돼요. 열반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사념처를 완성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념처를 완성하면 칠각지 7가지 깨달음의 요소가 완성돼요. 근데 7가지 깨달음, 그것이 바로 칠각지인데 7가지 깨달음의 요소예요. 각이 사따보짱가 할 때. 근데 이 칠각지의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 그게 바로 또 사띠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수행법은 논쟁의 여지 없이 100%, 100% 사띠 수행입니다. 이것은 논쟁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 사띠를 하게 되면 그 후에 사마타 위파사나하고 사마디하고 빤냐가 거의 자동적으로 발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칠각지의 첫 번째 요소도 사띠고, 그리고 37보리분법의 첫 번째 요소도 사띠예요. 그게 사념처인데 사띠파타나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수행법의 첫 요소이자 마지막까지 남는 요소가 뭐냐 그러면 그것은 논쟁의 여지 없이 100%, 100% 사띠입니다. 근데 이 사띠는 항상 빤냐하고 짝이 된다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사띠가 가띠까, 가띠까는 인도란 뜻이에요. 어디로 인도되냐면 빤냐로 인도된다라고 명확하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아나파나사띠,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을 하게 되면 당연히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이 명료하게 완성이 돼요. 그 다음에 느낌에 대한 마음 챙김이 명료하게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음에 대한 마음 챙김도 명료하게 완성되고, 법에 대한 마음 챙김도 명료하게 완성이 됩니다. 여기 중간에 이렇게 터진 것은 바로 우리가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을 하게 되면 신수심법에서 오는 그런 정보들이 우리 마음속에 명료하게 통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터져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밖의 요소들과 커뮤니케이션, 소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들숨날숨에 대한 마음 챙김을 중심축으로 몸에 대한 마음 챙김, 느낌에 대한 마음챙김, 마음에 대한 마음챙김, 법에 대한 마음챙김, 사띠를 하게 되면 빤냐와 짝이 되기 때문에 항상 여기서 법에 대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통찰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법칙과 같아요. 모든 법은 무상하게 변하고 그것에 압박받고 실체가 없다. 이 무상과 고라는 것은 다른 종교와 철학에도 이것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아는 불교의 특유의 그러한 가르침이고 이것이 바로 불교의 두 번째 이름이에요. 무아, 무실체. 이것을 만약에 빼고 불교의 교학과 수행을 말을 하게 되면 불교와 교학과 수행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되고 말아집니다. 실제적으로 중요한 것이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찰한다라는 것은 무와 그 무실체에 대한 그러한 꿰뚫어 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상하고 고이고 최종적으로 무아인 것이 통찰되면서 우리가 이 법의 바퀴를 굴리게 되면 이 법의 바퀴가 세상의 그런 인터페이스, 이 전면에 닿을 때마다 우리는 항상 무상고 무아로 법을 보게 돼서 실제적으로 해탈과 열반의 삶을 살아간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 교학의 그리고 수행의 전체적인 요약입니다. 제3장 해부학적인 구조인데 이 해부학적인 구조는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몸에 대한 마음 챙김이든지 느낌에 대한 마음 챙김이든지 마음에 대한 마음 챙김이든지 아니면 법에 대한 마음 챙김이든지 간에 마음 챙김 사띠를 하게 되면 항상 빤냐와 짝이 되어서 우리가 명상 대상으로 삼고 있는 그 법, 법은 담마인데 담마가 딱 나오면 제법무아, 모든 법, 제법 그 담마가 무아, 실체가 없다는 그것을 잊지 않으면 됩니다. 그게 바로 수행입니다. 88페이지에 보게 되면 경전에 나온 내용인데 이 몸은 피부로 둘러싸여 있고 많은 종류의 부정한 것으로 가득 차 있음을 고찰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몸에 대해서 그것이 바로 이 부정한 것이 많다. 요렇게 몸을 고찰할 수 있다는 한 가지 가능성을 말해주는 겁니다. 이것이 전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날라요 비구는 이 현재의 수행을 뒷받침하는, 현재 수행이 뭐냐면 해부학적인 구조에 대한 그러한 마음챙김 확립 수행이에요. 이 성적으로 매혹적인 것으로 몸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인식의 해체. 그러니까 그렇게 싼야를 내지 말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유일한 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몸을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는 것, 이것만이 바로 여기서 우리가 명상으로 해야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게 되면 그것은 뭐가 맞지 않냐면 균형이 맞질 않아요. 균형이. 그러니까 아날라요 비구께서는 이 균형, 밸런스를 아주 많이 강조를 합니다. 이 균형이 바로 우페카의 빨리어로는 우페카 평정인데 그 균형이 바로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몸과 관련된 이 중립적인 수행 방법, 이 중립적이다. 이게 바로 우페카적인데, 그리고 또 우리가 몸에 대해서 그것을 대상으로 수행을 해가지고 그것에 몰입하게 되면, 즉 선정에 들게 되면, 선정은 키워드가 뭐냐면 이거예요. 지복과 행복. 이 지복은 영어로 블리스라고 그래요. 블리스. 행복은 당연히 해피니스. 이것을 희열과 행복이라기도 괜찮은데 그것도 지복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명상이 진행되어서 몰입에 들게 되게 되면 그 행복이 스며드는 몸으로 바뀌게 돼요. 그런 경험에서 이 부정적인 관점에 대한 complement, 이 보완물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시냐면 어느 한 관점으로 우리가 경도되게 되면 균형이 깨지게 됨으로써 수행에 실제적으로는 어려움을 갖다 주기 때문에 균형 잡힌 수행이 중요하다. 요 얘기를 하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여기 88페이지에 나온 것은 이 몸에 대해서 두 가지 관점. 첫 번째는 이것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관점이 있는데, 두 번째는 이것을 좀 포지티브하게 봐서 이 두 개의 균형을 잡자, 이 얘기입니다. 특히 긍정적인 부분은 이 대상 자체는 부정한 것이 될 수 있지만 이 대상으로 우리 마음이 집중돼서 몰입에 들게 되면, 이 몰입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선정인데, 선정을 닦을 때 선정은 키워드가 뭔가요? 초선과 이선에서는 삐띠수카, 희열과 행복, 삼선에서는 수카 행복, 사선에서는 행복도 떨어지고 우페카, 우페카는 부처님께서 더 나은 행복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초선에서 사선까지 이 선정의 키워드가 뭐냐면 희열은 빼고라도 전부 다 행복이에요. 그래서 이 몸이라는 것이 부정한 것일 수 있지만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수행을 진척시켜 나가게 되면 행복한 상황, 그건 긍정적인 상황이죠. 그런 행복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88페이지 내용입니다.